질문했습니다.
네.
왜 LED 조명을 사용해야 합니까?
아, 네. LED 조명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는 에너지 절감을 하면서 수명도 다섯 배, 열 배 이상 긴 조명이기 때문에 기존 조명보다는 LED 조명을 사용하는 것이 경제적으로도 더 좋습니다.
그러면은 LED 조명의 종류는 어떤 게 있나요?
LED 조명이라면은 사실 조명이 실외 조명이 있고 실내 조명이 있는데, 실외 조명은 가로등, 공원등, 보안등, 투광등 이렇게 공공의 목적을 사용하거나 밖에서 여러 가지 어떤 물, 물체를 밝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실내 조명은 우리가 지금 있는 이런 공간에 있는 실내에서 사용하는 조명입니다. 너무 조명이라는 분야가 너무 다양해서 사실 하나하나씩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실외 조명은 가로등, 터널등, 공원등과 같은 도로를 밝히는 조명이 있고, 체육시설, 뭐 운동장을 밝히는 그런 조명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군대에서도 사용하는 조명이 있고 학교 내에서도 사용하는 상당히 많은데 실외 조명으로 통합을 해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실내 조명은 이런 형광등이라든지 또 우리 주방에서 사용하는 조명이라든지 거실에서 사용하는 조명, 그리고 호텔에서 사용하는 조명, 이렇게 실내에서 사용하는 조명들이 많이 있고요. 이런 조명들은 출력이 낮고 소형화가 되어 있고, 실외 조명은 굉장히 밝은 빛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높은 데에서 되게 큰 공간을 밝히는 그런 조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로등과 보안등을 어떻게 교체를 하나요?
네, 가로등이나 보안등의 기준이 있습니다. 가로등은 육 미터 이상, 육 미터, 팔 미터, 십이 미터 이렇게 일반적으로 가고요. 그다음에 보안등은 육 미터 이하, 사 미터, 육 미터나 사 미터, 뭐 삼 점 오 미터 뭐 이런 쪽으로 가는 게 이제 보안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광원의 높이를 말씀드린 거고요. 가로등의 경우는 기존의 등기구를 통째로 철거하고 앞에 헤드를 교체해서 교체하는 방법이 있고, 기존의 등기구를 철거하지 않고 안에 광원만 설치해서 하는 방식이 있는데, 두 번째 말씀드린 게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고, 일반적으로는 기존 등기구를 철거하고 설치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보안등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앞에 헤드를 교체하거나 거의 등주까지 한꺼번에 일괄로 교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원등하고 보안등하고 이 개념 자체가 어디에다 어떤 목적으로 사는, 사용하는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고요. 등기구의 형태나 모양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로등 같은 경우는 기존의 메탈 램프 기준으로 백칠십오부터 이백칠십오 와트까지를 많이 사용하고요. 보안등 같은 경우는 칠십오 와트부터 한 백 와트 거의 대부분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씨디엠 램프 기준으로 한 칠십 와트, 메탈 램프로는 한 백 와트 정도 이렇게 사용하는 게 보안등. 가로등 같은 경우는 씨디엠 램프는 한 백칠십오에서 이백 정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것을 엘이디로 교체할 때 LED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낮춰서 설계를 하는데, 이백칠십오 와트 같은 경우는 더 밝게 하기 위해서 LED 조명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백 와트에서 백오십 와트, 더 많이 밝게는 뭐 이백 와트까지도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서 에너지 절감은 조금밖에 안 되지만 훨씬 더 밝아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보안등 같은 경우도 백 와트, 백칠십오 와트를 쓰던 것들을 뭐 이십오 와트, 오십 와트, 뭐 밝게 하고 싶은데 칠십오 와트까지도 사용을 하는데, 에너지 절감이 목표인 곳은 에너지를 많이 절감하고, 에너지 절감과 조도 개선 두 가지를 잡으려고 하는 곳들은 에너지를 조금만 절감하고, 어, 밝기를 더 많이 개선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